그렇지만
네, 근데 한 번도 안 빼놓고 먹였어요.
약을 좀 띄워봤을 때 뭐 흘리거나 그런 건 아직은 없어요?
아, 지금 괜찮아요.
지금 괜찮아요?
많이 좋아졌어요.
어허. 먹는 것도 괜찮고.
네, 잘 먹어요. 아, 이게 사냥놀이 같은 거 안 했는데 그 수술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조금씩 막 하더라고요, 이제.
예. 그러게요.
그게 많이 아팠었나 봐요.
조금 약하게 해서.
네, 청담.
괜찮아요? 그죠?
예, 시커멓잖아요.
예. 예, 예.
<gasps> 아이고, 얘가 더 심한 것 같은데?
예, 똑같아요. 예, 위아래. 예, 예, 예. 위하고 이 아래, 위도 많이 먹었네, 여기도.
야, 하나는 막 들어갔네요.
예, 여기도 아래, 여기는 빠지기도 했네.
예, 빠졌네.
네네, 일본이. 여기 보세요. 예. 이거 입 안도 헐었네.
입 안 돼요?
예.
아이고.
여기. 예, 예, 안까지 헐어있네.
예, 예, 예,
여기까지요. 벌겋잖아요. 여기까지.
예,
이러니까 힘들고, 아, 또 여기 옆에도 그러네. 여기까지 다. 여기 전체까지.
예.
아우, 이거 봐. 조금만 건드려도 피나고.
와, 이빨 진짜 얘는 심하다.
예, 예, 심하죠? 아, 이러니 잘 들어오셨네.
네.
나 비밀은 모르겠고, 이건 해줘야 안 오면 힘들겠다 생각이.
이건 예, 해줬어야 되네, 진작에.
네, 네, 네. 해야 되는데, 그걸 얘가 움직여서 내가 못했네.
만두야. 아이고, 아이고.
잡을 수 있으면 내가 옆에 볼에, 그죠?
아니요, 지금 못 잡을 것 같아요. 예.
좌측 볼에 있는 거 그걸 좀 닦았으면 깔끔했는데,
아, 피가 입에 좀 묻었어요?
예, 입안에 있는 거 흐르면서 수액하는 동안에.
네. 아, 수액은 다 들어갔어요?
예?
수액은 다 들어갔어요?
아, 그럼요.
아이고, 고생했다. 아니, 그냥.
무통제, 약은 내일부터 먹이면 돼요. 오늘 먹일 필요 없어요.
예,
무통제하고 장시호성 주사하고 그런 걸 놨기 때문에.
예.
이게 오른쪽이에요.
네.
이게 아래고 이거 위에요.
네.
아래고 위인데, 여기 보면은 아래, 좌측 아래, 여기가 뿌리가, 여기도 지금 녹고 있었고, 여기는 보면은 여기가 끊어진 게 아니고 녹았어.
네. 네. 아, 녹아 있어요? 끊어진 게 아니고?
그리고 뿌리가 두 개잖아요. 얘처럼 돼야 되는, 여기는 없잖아요.
네, 네.
이거 보면 내가 끊어진 게 아니고 녹은, 이게 상해 있잖아요.
예.
이 뼈가 녹아서 뼈하고 같이 녹아버린 거예요, 이게.
예. 예, 예.
예, 그래서 그쪽에 정리해 보니까 그 뼈가 하악뼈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녹으니까. 그 다음 이건 상악이고, 상악 안쪽이고,
예. 예. 네.
이것이 왼쪽, 오른쪽.
네.
이 뿌리 다 있잖아, 이게.
네. 예, 예.
여기는 왜냐면 끌어내다가 얘가 끊어져서 이 뿌리 다 뽑은 거야.
네. 예.
이 뿌리가 이거예요.
예.
얘처럼 여기가 끊어진 거니까.
예.
여기가 조금만 약하니까 살짝 잡아도 툭 끊어져.
네.
그럼 이걸 찾아서 이걸 빼줘야 돼, 이거.
예.
이걸 빼줬고, 이것하고 이것하고 같은 거고, 이것이 더 녹았네.
네.
그 다음 앞니는 일부 나온 거 있고, 아까 녹은 거 있고, 그런 것은 어쩔 수 없는 거고.
예. 예.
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, 사진상은 잘 나왔던데 아까 찍어보니까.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녹고 있는 중이고, 그 다음 조각을 내가 끌어내다가 이 조각, 여기 붙어 있는 거 빼냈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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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렇게 녹고 있는 거예요.
예.
그렇게 보면은 완벽하게 잘 됐어요.
알겠습니다. 나와, 근데. 그치. 만두야. 만두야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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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야. 만두야.
만두야. 만두, 일로와. 일로와. 만두. 만두야, 일로와. 어휴, 어휴, 어휴. 일로와. 만두, 일로와. 어휴, 일로와. 일로와. 만두. 왔어. 만두야. 어휴. 왜 이렇게 젖었어? 왜 이렇게 젖었어? 만두 비 맞았어? 응? 만두야. 만두 비 맞았어? 응. 마취가 아직 안 풀렸지? 응? 만두 마취가 안 풀렸어. 만두 배고프지? 응? 배고프지 우리 만두. 어이구, 배고파. 기다려. 먹어. 먹어, 만두야. 응, 먹어. 만두 먹어.
만두, 만두야, 괜찮아? 어휴, 만두야, 괜찮아? 응? 만두 괜찮아? 어휴, 어휴, 괜찮아, 만두? 뭐 먹었어? 응? 만두 뭐 먹었어? 어휴.
어이, 이뻐라. 어이구, 이뻐라. 많이 먹었어? 어이구. 배고프지?